네, 저희 먼저 감사 인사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차렷 관객 여러분께 인사.
네, 안녕하세요. 히트맨 투 감독 최원섭입니다. 반갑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무대 인사를 하니까 좀 기분이 좀 묘한데요. 네, 어, 이렇게 날씨 추운데 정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기 정말 제가 정말 너무 사랑하는 우리 배우분들과 더운 여름에 똘똘 뭉쳐서 만들었습니다. 영화 재밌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피에르장 역할한 김성우입니다. 아, 저희 히트맨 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무대 인사 마지막인데 어, 마지막까지 우리 배우들 포함해서 또 이렇게 히트맨 투 팬분들 가족같이 계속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어요. 네. 히트맨 쓰리 때는 그냥 같이 버스 타고 다니시죠. 어때요? 네? 되게 좋을 것 같지 않아요? 네? 그리고 회식도 같이 하고, 네. 어, 계속 저희와 함께 해주셨던 이 앞에 계신 분들이 무대 인사할 때 동안 계속 저희와 함께 하, 해주셨어요. 네, 너무 감사드리고, 어, 그리고 너무 고맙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그리고 히트맨 투, 어, 재밌게 보시고, 못 보신 분들은 오늘 재밌게 보시고, 어, 재밌는 영화니까 재밌는 하루 되시고, 내일 또한 히트맨 투로 힘을 얻어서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안녕, 안녕하십니까. 저는 히트맨에서 어, 일본 야쿠자 킬러로 캐스팅돼서 출연하게 된 배우 송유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재밌으니까 즐겁게 관람하시고요. 저희가 지금 막판 스퍼트가 제일, 제일 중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저희 영화 재밌다고 홍보 많이 해주시고요. 입소문 해주시고 그리고 좋은 글로 에스엔에스에 글 남겨주시면 정말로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나의 황우슬혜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아쉬워요. 지금 오늘, 지금 이 관이 저희 무대 인사 마지막 날이거든요. 어, 너무 아쉽습니다. 네? 다음 주요? 와, 저희 지금 삼 주째인데, 노래, 어, 만약에 삼백만 넘으면 가능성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조금만 도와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그리고 삼백만! 가자!
<laughs> 저희 히트맨 쓰리를 꼭 찍어서 요번에 상우 오빠가 덜 맞았거든요. <laughs> 덜 맞아서 오빠를 또 괴롭히고 싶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세요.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혜인 역을 연기한 한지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추운 날 또 히트맨 투를 보러 굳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이제 히트맨 투 보면은 저 혜인이가 또 중요 역할을 해요. 네, 아마 재밌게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아시죠? 뭐 해야 되는지? 입소문, 인스타, 어, 에스엔에스 그냥 다 할 수 있는 거 다. 엔차! 너무 좋다. 네, 다, 다, 다. 네. 혼자 보지 마시고 주변에 두루두루 최대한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도록 홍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추운 날 영화 재밌게 보시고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가영 역의 이지원입니다. 여러분, 저희 히트맨 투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재밌게 보시고 여기서 얻은 에너지로 남은 하루도 즐겁게 행복하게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마지막에도 너무 아쉬워요. 다른 말을 더 하고 싶지만 이만 권상우 선배님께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권상우입니다. 아, 요즘 오티티 채널이 너무 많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비싼 티켓 지불하시고 이 추운 날 극장 오셔가지고 우리 히트맨 투를 관람해 주신 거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요즘에 극장에 관람객들이 많이 줄어가지고 백만 관객이 진짜 너무 힘들어요. 예전 한 이백오십만, 삼백만 되는 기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어쨌든 오늘 오후 다섯 시경에 비이피 본전입니다. 이백삼십만을 돌파했습니다. 아름다운 여배우 송혜교를 역전하고 위대한 보이그룹 엑소 도경수를 뛰어넘어 신과 함께 하정우를 가볍게 넘고, 네, 이제 다음 주에 미제 캡틴 아메리카와 싸워야 됩니다. 네, 물론 힘든 싸움이 예상되지만 이 등으로 쭉 삼월 초까지 가면 진짜 원래 처음 목표는 사백만이었는데 아, 삼백만만 해도 정말 위대한 수고 같습니다. 네, 삼백만, 자, 육칠십만, 남은 육칠십만 가고 싶거든요. 여러분 계속 뭐 홍보해달라고 재밌게 보라고. 저 오늘 마지막이거든요. 저 마지막으로 오늘 무릎 꿇겠습니다.
아, 진심으로 여러분, 여러분들 극장에 삼 주 늦게 오셨잖아요. 대신 소문은 영화 보시고 바로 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 정말로 아, 관객 여러분 한 분 한 분 너무 소중하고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저희.